산삼 좋은 건 알지만 너무 비싸 부담되셨습니까? 명절만 되면 선물 때문에 고민이십니까? 강원도 치악산 산양삼. 새해 온가족 건강 선물로 좋고 귀한 분께 명절 선물로도 좋은 일석이조 강원도 치악산 산양삼.
하늘의 기운 산양삼, 몸에 그대로 섭취하십시오.
사포닌이 풍부한 산양삼, 건강의 상징 산양삼, 강원도 치악산 산양삼. 성질이 따뜻하고 달큰하고도 쌉쌀한 맛으로 기력을 보하고 심신을 안정시켜 활력을 높여주는 삼. 농약 비료 일절 없이 산에서 자연 상태 그대로 자란 산양삼. 비싼 산삼은 못 드시더라도 자연의 산양삼은 꼭 드십시오.
오직 하늘과 땅의 기운만으로 꿋꿋이 살아낸 극한의 생명력.
해마다 증가하는 뇌두, 매년 증가하는 몸통의 가락지 문양, 땅의 기운을 극한까지 빨아들이는 미세 잔뿌리까지 다다익선, 건강한 산양삼의 조건 충족. 강원도 치악산 산양삼. 산림청 산하 한국임업진흥원 품질검사 합격증을 꼭 확인하세요.
귀한 만큼 한 뿌리 한 뿌리 정성껏 습도 조절 잘 되는 고급 오동나무 상자에 담고 촉촉한 이끼까지 덮어 소중히 보내드립니다. 귀한 분 선물로도 이만한 게 있을까요?
나이 들며 기력이 떨어질 때 기력 보충, 일에 지친 직장인도 활력 충전, 공부에 지친 수험생도 원기 회복, 연말연시 선물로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잠깐, 한 뿌리 십만 원, 이십만 원? 아닙니다. 그동안 너무 비싸 엄두도 못 냈던 산양삼을 무려 다섯 뿌리나 드리면서도 특별 행사가 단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 여기에 귀한 분 선물용으로 좋은 고급 보자기까지 지금 바로 전해주세요.
해마다 여기 산양삼 사서 나도 먹고 애들, 손자 다 먹이고 그래요.
농약, 비료, 노! 자연 그대로 오직 천지의 기운만으로. 수년간 깊은 산속에서 자연적으로 자란 산양삼. 그 중에도 튼실한 상등품만 엄선. 고급 원목 케이스에 담아 이끼로 덮어 오래오래 마음을 전합니다.
농약, 비료 일절 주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늘과 땅의 기운만으로 꿋꿋이 살아낸 극한의 생명력. 하늘의 기운 산양삼.
몸에 그대로 섭취하십시오.
뇌두는 따로 떼서 차로 끓여 드시고 아침 공복 시 생으로 씹어 드시면 기운 생동. 꿀에 절여서 드시면 맛도 up, 건강 up. 바쁜 아침 우유에 갈아 드셔도 든든. 백숙에 넣어 온 가족이 맛있게 건강하게.
산림청 산하 한국임업진흥원 품질검사 합격증을 꼭 확인하십시오.
산에서 자연 상태 그대로 키웠다. 풍부한 사포닌으로 원기 회복, 활력 충전. 온 가족 건강을 위한 강원도 치악산 산양삼 초특가 이벤트. 튼실한 상등품만 골랐습니다. 총 다섯 뿌리를 고급 오동나무에 이끼까지 담아 정성껏 포장. 특별 행사가 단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두 세트 구매하시면 이만 원 추가 할인. 이 가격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